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5편 마이페이지 탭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측 상단의 연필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름, 아이디, 비밀번호 등의 가입 시 입력했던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상단에서는 보유 중인 코인, 쿠폰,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보유 코인에서는 코인 충전 내역과 사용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, 보유 포인트에서는 적립된 포인트와 사용한 포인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산E북 내 콘텐츠 구매 시 다산에듀 포인트와 다산E북 포인트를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유 쿠폰에서는 보유 중인 쿠폰을 확인하거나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 쿠폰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화면 하단에 보이는 코인 충전을 누르시면 원하시는 금액만큼 코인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마이페이지 메인 메뉴에서는 구매 목록, 고객센터, 설정, e-book 웹사이트 발급, 그리고 도서관 QR코드 발급하기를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구매 목록에서는 결제한 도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매하신 도서의 주문 일자와 대여 기간을 함께 확인할 수 있으며 삭제한 도서도 이곳에서 다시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고객센터에서는 공지사항을 확인하거나 이용 문의를 남길 수 있고 자주 묻는 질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앱 이용 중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이용 문의 또는 카카오톡 상담하기를 통해 문의해 주세요. 이용 문의는 접수 후 영업일 기준 최대 3일 이내, 카카오톡 상담하기는 근무 시간 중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. 문의 전 FAQ 메뉴를 통해 기본적인 질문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설정에서는 등록 기기를 관리하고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아이디 한 개당 모바일과 태블릿 각각 한 대씩 최대 2대까지 등록 가능합니다. 등록기기 관리에서는 현재 등록된 기기를 해제할 수 있으며 등록 해제 시 해당 기기에서는 자동으로 로그아웃됩니다. 또한 알림 설정을 통해 푸시 알림 수신 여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E-book 웹사이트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다산E북 웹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됩니다. 단, 학습은 불가하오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. 그 외 다른 시스템은 모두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다산E북 매뉴얼 5편 마이페이지 탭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